자, 글의 요지 문제 정답은 지문 전체 내용과 일치하는 보기가 정답으로 제시된다. 글의 요지는 글 전체 내용의 요약이기 때문에 글의 요지 문제의 정답에는 글 전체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한다. 자, 첫 문장은 Sport Ecosystem, 즉 스포츠 생태계의 기반을 다룬다. 그 기반은 존재하는 협력적 경쟁, 즉 coopetition existing의 형태와 정도에 기반한다는 것. Based on the type and rate of coopetition existing. 자, 핵심어로 sport ecosystem과 coopetition이 등장했다. 자, coopetition이 무엇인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그냥 그런 것이 있나 보다 하면 된다. 더군다나 다음 문장에서 coopetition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다. 즉, 문장이 이해 안 될 때는 다음 문장을 빨리 읽어보면 된다. 지문의 모든 문장은 하나의 주제를 말하기 위해 사용된 것이기 때문에 앞문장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이 다음 문장에 나올 가능성이 언제나 있다. 그래서 앞문장에 이해 안 되는 내용이 있다고 그 문장을 잡고 있으면 시간만 가고 이해도 안 된다. 다음 문장에 실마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빨리 다음 문장을 읽어보자. 자, 이 문장의 경우도 coopetition은 만들어진 단어로 사전에는 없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coopetition이 무엇인지 의아해할 수 있다. 그러나 역시 다음 문장에 coopetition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다. 즉, 이해가 안 될 때는 다음 문장을 빨리 읽어야 하는 것이다. 자, 이 문장은 우리가 앞에서도 말한 coopetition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다. Coopetition, 즉 협력적 경쟁 관계 혹은 협경이라고 줄여 말할 수도 있다. 이 협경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있다. Coopetition이란 기업들이 협력과 경쟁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이다. The simultaneous pursuit of cooperation and competition among firms라는 것이다. 목적은 전략적으로 중요한 자원을 활용해서 to leverage strategically important resources를 활용해서 가치 창출을 극대화할 목적으로 for superior value creation purposes 할 목적으로 협력과 경쟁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이 coopetition, 즉 협경이라는 것.
자, co-opetition은 가치 창출의 극대화를 위해 기업들이 협력과 경쟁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이다. 자, it is a useful way to understand the dynamic nature of sports businesses. 자, 이 문장에서 맨 처음 나온 it는 co-opetition을 받는다. 이 문장은 첫 문장에서부터 말하고 있는 스포츠 산업 분야를 다루면서 스포츠 산업 분야에서 왜 협경, co-opetition이 필요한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한다. 자, 먼저 스포츠 산업 분야에서 협력이 필요한 이유는 자원 효율을 위해서다. Collaborate for resource efficiency purposes. 그러나 but potentially compete with each other. 스포츠 산업은 잠재적으로 서로 경쟁도 해야 한다. 자, 스포츠 산업에서 협경이 필요한 이유는 스포츠 산업은 협력도 해야 하고 경쟁도 해야 하기 때문에 협경, co-opetition이 필요하다는 것. 자, this special relationship은 협경, co-opetition을 가리킨다. 협력과 경쟁은 특별한 관계라는 것이다. 왜 특별하다고 하는지는 뒤 내용을 읽어보면 알 수 있다. 자, 지문의 이 부분은 협경, co-opetition의 문제점을 다룬다. 협력과 경쟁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 그래서 균형 전략이 필수적이라는 것이다. 자, 협경의 특별한 관계, this special relationship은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다. Should be managed properly. 신뢰와 확신 문제 때문에 그렇다. Due to trust and confidence issues 때문에 그렇다. 자, 이 이슈들은 가장 중요한 이슈들이다. Being paramount 하기 때문에 그렇죠. 즉, 가장 중요한 신뢰와 확신 문제 때문에 협경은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이다. 그런데 스포츠에서의 협력과 경쟁 동시 수행은 어렵다. 왜냐하면 협력과 경쟁은 서로 다른 성격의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다. As they involve different forms of behavior. 맞죠? 협력과 경쟁은 완전히 정반대 행동이지. 그러니까 둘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은 당연히 어렵다. 자, 그래서 이 상반된 행동을 동시에 수행해야 하니까 그래서 협경이 특별한 관계라는 것이다.
자, 협경의 이러한 어려움 때문에 균형 잡는 전략이 필수적일 수 있다는 것이다. A careful balancing act may be required 할 수 있다는 것. 경쟁과 협력 중 어디에 어느 정도의 중점을 둘 것인가에 대해서. In terms of the amount of emphasis placed on each activity에 대해서. 즉, 경쟁에 더 중점을 둘 것인지, 협력에 더 중점을 둘 것인지, 어디에 더 중점을 둘 것인지에 대한 균형 잡는 전략, a careful balancing act가 필수적일 수 있다는 것이다. 자, 협력과 경쟁의 어려움으로 균형이 필수라는 것이다. 이 두 문장은 앞에서 말한 협경 균형의 어려움의 예다. 스포츠 매니저들의 경쟁 중시 경향을 예로 들고 있다. Often, sport managers will try to be more competitive. 스포츠 매니저들은 종종 좀 더 경쟁적이 된다. Due to performance reasons. 성과를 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and 덜 협조적이 된다. Less collaborative 하게 된다. 자, by necessity, 필요에 의해. 자, 필요하다면 they may need to share information. 정보를 공유할 수도 있다. 즉, 협력을 할 수도 있다. 그러나 but do so, 이러한 정보 공유 협력은 in a cautious manner, 신중한 방식으로 한다. 즉, 덜 협조적이라는 것이다. 자, 이 두 문장은 스포츠 분야의 협경 균형이 왜 어려운가? 스포츠 매니저들의 경쟁 중시 경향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이다. 자, 지문 마지막 두 문장은 협경 균형의 어려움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계획을 세우라는 것이다. 자, 협경 균형이 어렵기 때문에 협력과 경쟁을 동시에 추구하는 계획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Better to have plans in place about how to pursue both simultaneously. 즉, 계획이 있어야 협경 균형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계획을 세워두면 어느 한쪽도 소홀해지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다는 것이다. This will ensure one is not neglected at the expense of the other.
자, 이십이 번 지문의 핵심 키포인트. 스포츠 산업은 협경 구조. 협력과 경쟁은 행동 방식이 달라 균형 잡기 어렵다. 스포츠 매니저들의 경쟁 중시 경향이 그 예다. 해결책. 협력과 경쟁이 둘 다 소홀해지지 않도록 균형 관리 계획 필요. 자, 딱 십 초 암기 버전으로 요약해보자. 스포츠 산업 협경 구조, 균형 어려움, 경쟁 치중, 균형 계획 필요. 자, 초간단 요약본이지만 글 전체 내용이 모두 들어가 있다. 자, 보기 일 번. 보기 일 번이 답이다. 글 전체 내용과 일치하기 때문이다. 자, 이십이 번 지문의 글 전체 내용은 스포츠 산업 협경 구조, 균형 어려움, 경쟁 치중, 균형 계획 필요였는데 보기 일 번에는 이 전체 내용이 다 들어있다. 보기 일 번의 스포츠 산업 문구에는 스포츠 산업 구조가 들어가 있고 보기 일 번에 협력과 경쟁 사이의 균형 잡힌 접근에는 글 전체에서 말하는 협경 균형이 어려워 균형 계획이 필요하다는 글 전체 내용이 모두 들어있다. 자, 글의 요지 문제의 정답은 글 전체 내용과 일치하는 보기가 주로 정답으로 제시된다. 이렇게 보기 일 번은 글 전체 내용과 일치하기 때문에 보기 일 번이 정답이다. 자, 나머지 보기들 네 개가 왜 오답인지 분석해보자. 글의 요지 문제의 오답의 종류에는 지문에 언급되지 않은 보기, 지문 내용과 다른 보기, 지문 일부 내용일 뿐 글 전체 내용이 아닌 보기. 자, 글의 요지는 글 전체 내용의 요약이기 때문에 글의 일부 내용만 나오는 보기는 오답이다. 자, 이 번. 이 번은 지문에 언급 안 된 보기이기 때문에 오답이다. 스포츠 정신 함양 교육이라는 것은 지문에 언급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보기 이 번은 지문에 언급 안 된 보기로 오답. 자, 보기 삼 번. 보기 삼 번은 지문 일부 내용일 뿐 지문 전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다. 자, 보기 삼 번. 스포츠에서는 성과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협력을 과소평가하기 쉽다. 이것은 매니저들이 성과를 중시해서 좀 더 경쟁적이 되고 덜 협력적이 된다는 지문 문장에 언급되어 있죠. Often sport managers will try to be more competitive. 되려고 할 것이다. 좀 더 경쟁적이 되려고 한다. Due to performance reasons. 성과를 중요시해서. And less collaborative. 그래서는 덜 협력적이 된다. 즉, 스포츠 매니저들이 성과를 중시해서 덜 협력적이 된다는 것은 성과 때문에 협력을 과소평가하기 쉽다는 것과 같은 의미죠. 자, 보기 삼 번은 이렇게 지문에 언급이 되어 있지만 이것은 경쟁 중시로 협력을 과소평가하는 협경 균형의 어려움의 예인 지문의 일부 내용일 뿐 지문 전체 내용이 아니다. 그래서 보기 삼 번은 오답. 자, 사 번. 보기 사 번도 지문 일부 내용으로 글 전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다. 스포츠 산업에서 효율적 자원 활용을 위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은 지문에 언급이 되어 있죠. 이 부분 Sport businesses which need to collaborate. 협력의 필요성이 있는 스포츠 기업들. 스포츠 기업들은 스포츠 산업과 같은 말이죠. 즉, 스포츠 산업은 협력이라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 For resource efficiency purposes. 자원의 효율성 목적을 위해서 협력이라는 전략이 필요한 스포츠 기업들, 즉 스포츠 산업이라는 지문의 이 부분은 보기 사 번에서 말하는 효율적 자원 활용을 위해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과 같은 의미다. 자, 이렇게 보기 사 번은 지문에 언급이 되어 있다. 그러나 이것은 지문의 일부 내용일 뿐 지문 전체 내용이 아니다. 그래서 보기 사 번도 오답. 자, 보기 오 번. 보기 오 번도 지문 일부 내용이다. 지문 전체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다. 스포츠 산업에서의 성취는 경쟁을 필연적으로 수반한다는 보기 오 번은 자, 지문의 이 문장 Often sport managers will try to be more competitive than less collaborative에 언급이 되어 있다. 이 문장은 스포츠 매니저들이 성과 때문에 경쟁적이 된다는 것이다. 성과 때문에 경쟁적이 된다는 것은 성과 때문에 필연적으로 경쟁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스포츠 산업에서의 성취는 경쟁을 필연적으로 수반한다는 보기 오 번과 같은 의미다. 자, 그런데 보기 오 번은 지문 전체 내용이 아닌 지문에서 경쟁 중시로 경협의, 경협의 균형이 어렵다는 예로 지문의 일부일 뿐이었다. 그래서 보기 오 번도 오답. 자, 이십이 번 글의 요지 문제의 정답은 글 전체 내용과 일치하는 보기 일 번.